요르단 대 대한민국 총 4골 2자책골로 경기가 흥미롭게 끝났습니다. 조던과 한국의 E조 2라운드 경기는 한국과 요르단 선수들이 총 4골과 자책골 2골을 터뜨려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쳤다. 이번 경기는 결국 승자 없이 끝났고 2023년 아시안컵 1월 8일 라운드 티켓 경쟁은 예측 불허다. 이번 대결에 돌입하기 전 개막전에서는 조던과 한국이 모두 승리를 거뒀지만 조던이 더 좋은 점수를 받아 여전히 순위권에 있었다. 이는 양팀이 승리할 경우 1월 8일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므로 경기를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만듭니다. 초반 한국은 저력을 보였지만 전반 5분에야 손흥민이 페널티 지역에서 반칙을 범해 페널티킥을 얻어냈다. 이어 11m 지점에서 성공적인 슈팅으로 빛을 발하며 홈팀의 선제골을 터뜨렸고 2023년 아시안컵에서도 첫 골을 터뜨린 것은 손흥민이었다. 초반골은 한국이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조던은 동점골을 찾기 위해 팀을 더 높이 밀어붙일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김치팀의 탄탄한 수비가 조던에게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한 반면 한국의 공격은 여전히 날카로워 상대가 반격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 전반이 끝날 무렵 조던은 점차 균형을 되찾으며 위험한 공격을 많이 만들어냈다. 전반 37분에는 코너킥에서 박용우 선수가 자책골을 터뜨려 조던의 1-1 동점이 됐다. 아직까지 멈추지 않고 연장 45분 플러스 6분에 조던의 야잔 알 나이마트가 16의 50박스 밖에서 중거리 슛을 날리며 골문 안으로 들어가 한국 관중들을 놀라게 했다. 이는 조던이 1쿼터가 끝나기 전에 2-1로 앞서는 데 도움이 됐다. 뒤진 한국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거침없이 공격을 이어갔다. 하지만 조던은 탄탄한 수비를 펼치기 어려웠고 반격도 날카로워 한국은 매우 조심스러웠다. 한국은 후반 65분부터 우위를 점하며 조던 골키퍼 앞에서 많은 기회를 만들어냈다. 그러나 그들의 노력은 동점골을 찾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연장 90 더하기 1분 요르단의 야잔 알 아라비 자책골을 터뜨리며 한국은 이 동점을 이뤘다. 경기는 이 무승부로 끝났는데 특히 양팀 모두 자책골을 터뜨려 결론이 나지 않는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 조의 순위는 더욱 균형을 이루었고 아마도 2023년 아시안컵 1월 8일 라운드까지 여정을 계속할 팀을 결정하기 위해 최종 경기가 필요할 것입니다.